신약성경 육십삼 편입니다. 마가복음 육 장 사십오 절 사십육 절 함께 두 절 말씀 함께 보십니다. 예수께서 즉시 제자들을 재촉하사 자기가 무리를 보내는 동안에 배 타고 앞서 건너편 벳새다로 가게 하시고 무리를 작별하신 후에 기도하러 산으로 가시니라. 아멘. 우리 성경에 보시면 산이라는 단어가 꽤 많이 나오고 산이 등장할 때는 특별한 의미 또 특별한 사람들이 더불어서 등장을 합니다. 에덴 동산에 아담과 이브가 등장을 하고요. 또 시내산에 모세가 등장을 하고 갈멜산에는 엘리야가 등장을 합니다. 또 신약에 보시면 변화산, 갈보리산, 겟세마니 동산 이런 산에는 예수님과 또 예수님의 제자들이 더불어서 등장을 합니다. 산은 보통 이 땅보다 높은 곳이어서 뭐 예나 지금이나 사람들 생각에 산 하면은 하늘보다 조금 가까운 곳, 또 사람들이 살지 않는 곳, 또 외진 곳, 한적한 곳, 조용한 곳, 이러한 곳이 산이기도 합니다. 그래 거의 모든 민족이나 나라의 어떤 그 역사를 보면은 자기들이 섬기는 신을 높은 산 위에 제단을 쌓고 섬기는 일들이 뭐 각 나라마다 뭐 전통적으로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아마 예나 지금이나 사람들 마음속에는 산은 하늘보다 가까운 곳이다. 그래서 이 땅에 살고 있는 인간들이 신을 만나려면은 산 높은 곳으로 올라가야 된다. 그런 생각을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에도 보신 것처럼 예수님은 산에 가끔 오르셔서 기도하고 생각하시고 또 한적한 조용한 시간을 가지시는 것을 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그 어제 우리가 보신 것처럼 앞에 있는 말씀은 오병이어의 기적을 베푸셔서 많은 사람을 배부르게 하고 인생의 문제를 해결해 주셨습니다. 이 오병이어를 먹은 수많은 유대 백성들이 예수님을 따라오게 됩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서둘러서 제자들을 배 타고 건너편 벳새다로 보내시고 또 예수님은 많은 백성들을 이제 집으로 돌려보내는 일들이 한동안 좀 일어나게 되죠.
어, 많은 사람이 예수님을 쫓아오고 잡으려고 했다라고도 말씀하는데, 이렇게 예수님을 따라오게 된 이유는 오병이어의 기적을 체험하고 그리고 예수님을 잡아서 왕 삼으려고 했다라고 또 다른 복음서는 말씀합니다. 네, 당시 유대인들은 로마 식민지에 있었기 때문에 자유가 거의 없었죠. 또 먹을 것이 거의 없었습니다. 너도 나도 할 것 없이 모든 백성이 다 굶주리고 피곤하고 가난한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혜성같이 나타나셔서 자유를 주시고 병을 고쳐주시고 귀신을 쫓아내 주시고 천국 복음을 가르쳐 주시고 삶의 의미를 알게 해 주시고 천국의 소망을 갖게 해 주시는 엄청난 일들을 행하게 됩니다. 음, 특별히 그런 또 한두 사람이 아니라 우리가 어제 말씀 보신 것 보면은 오병이어는 적어도 남자만 오천 명 이상이 배불리 먹는 놀라운 기적을 공동적으로 수천 명이 체험을 하고 경험을 하니까 이건 일대일로 병을 고쳐주셨다, 귀신을 쫓아내 주셨다 이런 것과는 이제 차원이 다른 거죠. 오천 명이 먹고 마시고 자기 인생의 문제를 해결받았다. 이것은 뭐 소위 집단 민원이 엄청나게 큰 형태로 이루어진 것이기 때문에 수많은 사람이 예수님이 우리의 왕이 되시면 좋겠다, 그런 갈망이 생겨서 예수님을 붙들어서 자기들의 왕을 삼으려 했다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이런 상황이 벌어지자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서둘러서 배 태워서 호수 건너편으로 가게 하시고 예수님이 자기를 따라오는 무리들을 다 흩어서 집으로 돌아가게 하시고 난 다음에 산으로 올라가셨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사십육 절 보시면 무리를 작별하신 후에 기도하러 산으로 가시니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예수님을 억지로 따라오려는 수많은 사람을 하여튼 잘 달래서 그들을 섭섭지 않게 다 작별해서 집으로 다 돌려보내고 나서 그리고 예수님은 기도하러 산에 올라가셨습니다. 지금도 많은 사람들이 이제 산에 가는 사람이 참 많죠. 어떤 분은 운동 삼아 가고, 어떤 분은 친구 만나러 가고, 또 소위 이제 등산가들은 산이 저기에 있기 때문에 산에 올라간다, 뭐 그런 말을 하기도 합니다. 여러 가지 이유로 산에 올라가게 되는데 예수님께서 산에 올라가신 이유는 분명합니다. 기도하러 산에 올라가셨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모세도 보면 시내산에 두 번 크게 오르게 되는데 사십 일 금식하며 기도하며 빽빽한 구름 사이로 하나님의 부르심을 따라서 시내산에 오르게 됩니다. 아, 여러분 성지순례 순례 가보신 분들은 그 시내산 꼭대기에 모세가 있었다라고 여겨지는 곳에 조그맣게 예배당이 있어서 모세를 기념하는 예배당이 있는 것 뭐 여러분 가보신 적이 있을 겁니다. 거의 뭐 산 정상에 있죠. 그 높은 산에 시내산에 모세가 올라가서 두 번 올라가게 되고요. 또 십계명을 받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놀라운 일이 산에서 일어납니다. 또 엘리야도 갈멜산에 오르게 되는데 삼 년 반 동안 비가 오지 않고 가물게 되자 하나님에게 은혜를 구하기 위해서 비를 좀 주십시오. 은혜를 구하기 위해서 갈멜산에 오르게 되고 무릎 사이에 얼굴을 넣고 간절히 기도하고 마침내 기도 응답을 받고 비가 내리는 은혜를 체험하게 됩니다. 예수님도 간혹 산에 올라가셔서 기도하시게 되는데 대표적인 것이 변화산에 올라가셔서 기도하신 거죠. 베드로, 야고보, 요한 세 제자를 데리시고 함께 산에 올라가셔서 기도하십니다. 근데 기도하실 때 흰 옷 입은 것처럼 예수님 모습이 아름답게 거룩하게 변화가 되고요. 구약의 상징인 모세와 엘리야가 등장을 해서 예수님과 대화를 하실 때 그 대화 내용이 이제 별세라고 누가복음은 말씀을 하죠. 예수님께서 십자가 달려 고난을 당하시고 돌아가실 것, 또 부활하실 것, 이런 예수님의 고난에 대해서 모세, 엘리야, 예수님 세 분이 이런저런 말씀하시는 것을 제자들이 보게 됩니다. 또 예수님 겟세마네 동산에 올라가셔서 마지막 잡히시던 날 밤 마지막 순간까지도 기도하시면서 이 잔이 내게서 떠나게 해주십시오. 또 이 잔을 내가 하나님 뜻이라면 감당할 수 있게 도와주십시오 라고 예수님 앞에 있는 십자가의 잔을 받기 위해서 세 번이나 동일한 기도를 하시면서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는 것처럼 간절하게 기도를 하십니다. 오늘 본문 누가 마가복음 육 장에 있는 말씀 보시면 제자들을 호수 건너편으로 다 보내시고 그리고 예수님 홀로 남아서 기도하기 위해서 산으로 올라가십니다. 백성들의 외침이죠. 우리 왕이 되어 주십시오. 우리 좀 먹을 것 좀 해결해 주세요. 우리 인생고 좀 민생고 좀 해결해 주세요. 라는 백성들의 외로운 함성, 요청이 있을 때 아마 예수님 마음이 아마도 조금 흔들리지 않으셨을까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정말 이 불쌍한 동족, 자기 백성들의 민생고를 해결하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내가 뭘 어떻게 해야 되나라는 고민을 아마 좀 잠시라도 하지 않으셨을까 생각합니다. 근데 산에 올라가셔서 예수님 기도하시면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자기의 본래의 사명에 다시 집중하는 그러한 시간을 기도를 통해서 갖게 됩니다. 기도는 하나님과 대화하는 시간이기 때문에, 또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시간이기 때문에 우리 인간적으로 흔들리는 마음들, 또 산만하게 흐트러졌던 여러 가지 생각들, 이런 것들을 다시 오롯하게 모을 수 있고 중심을 잡을 수 있는 것이 기도 시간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 기도할 때 내가 누군지를 다시 한번 보게 되고요. 내 나를 부르신 하나님의 뜻을 다시 한번 상기하게 되고요. 실망하고 낙심했던 마음을 다시 한번 일으켜 세우며 하나님의 뜻 앞에 내 자신을 세우는 그런 성찰의 시간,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시간, 또 본래 마음을 회복하는 시간, 이런 것이 바로 기도의 시간이기도 합니다. 이 세상에 어느 누구도 어, 예수님마저도 어쩌면 그러신 것 같아요. 기도 시간이 없이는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능력을, 본래 하나님의 그 주신 사명을 감당할 수 없기에 예수님도 때때로 산에 올라가셔서 기도하셨던 것을 저희들이 잘 볼 수 있습니다. 우리도 매일 새벽마다 기도하기 위해서 잠자리에서 일어나시고요. 또 여러분 열심을 내셔서 교회 나오셔서 기도하셔서 참 감사합니다. 우리가 새벽마다 기도할 때 하나님, 내게 이런 소원이 있습니다. 이런 문제 해결해 주십시오. 우리 당연하게 기도할 내용입니다. 하나님, 우리 집에 우리 아들, 딸들에게 이러한 필요가 있습니다. 이 문제 좀 해결해 주십시오. 당연히 우리가 해야 될 기도이고요. 또 우리 사업을 위해서, 해외에 있는 우리 자녀를 위해서, 우리 건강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 당연하게 기도하셔야 될 기도이기도 합니다. 근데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리고 하나님의 뜻을 헤아려서 하나님, 내가 하나님의 뜻을 어떻게 알 수가 있겠습니까? 또 하나님의 뜻을 내가 어떻게 또 준행할 수가 있겠습니까? 라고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은 더욱더 중요한 일인 줄로 압니다.
여러분, 아침마다 새벽마다 이곳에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오실 때 뭐 짧은 시간이지만 예수님께서 산에 올라가셔서 기도하시기 위해서 한 걸음 한 걸음 산으로 올라가시는 모습, 그러한 모습을 생각하시며 이곳이 기도의 동산이 되어서 우리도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함으로 기도 응답을 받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기도의 동산이 되도록 우리 함께 새벽마다 또 예배 시간마다 이곳에서 함께 기도하는 귀한 은혜, 또 응답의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